한반도에 평화통일을 이루어 주시어 분단을 넘어서 민족 동질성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우리 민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랜 분단으로 인하여 남북의 민족이 동질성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통일이 되어도 함께 어울려 살아가기 어렵지 않을까 염려됩니다. 속히 한반도의 평화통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전쟁의 상처로 멀어진 남북 동포가 서로를 향해 두 손을 내밀도록 마음을 바꾸어 주옵소서. 평화롭게 풀을 뜯는 양 무리처럼 어울리게 하여 주옵소서. 70년 바벨론 포로 생활을 벗어나서 예루살렘에 귀환한 이스라엘과 같이 하나의 나라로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민족이 동질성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과 사랑으로 남북이 하나 되고 반목과 질시에서 벗어나 사랑과 배려가 싹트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느헤미야와 같은 정치가, 에스라와 같은 지도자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남북의 백성들을 하나 되게 하며 동질성을 회복하게 하는 일에 앞장서는 민족의 지도자들을 주옵소서. 비무장지대의 자연환경이 보존되어 평화의 상징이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 한민족이 38선의 철조망으로 남북을 가른 지 70년이 넘었습니다. 6.25 전쟁으로 248km의 휴전선이 38선을 대신한 지 여러 세대가 지났습니다. 세상 그 어디에도 인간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건만 한반도에는 사람의 발길을 거부한 비무장지대가 놓여 있습니다. 이곳은 동족 상잔의 비애를 고스란히 담아둔 채 전쟁의 상처를 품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민족을 불쌍히 여기사 이제는 분단 경계선이 무너지게 하옵소서. 전쟁의 상처와 아픔을 품은 비무장지대가 세계 평화를 위한 교육의 장이 되게 하옵소서. 분단과 긴장의 장소를 화합과 평화의 장소로 탈바꿈시켜 주옵소서. 자연환경이 보존되고 동물들이 뛰노는 평화의 터전이 되어 평화를 사랑하는 세계인들의 발걸음이 이곳에 이어지게 하옵소서.
하늘을 나는 새들이 자유로이 오가듯이 남북이 소통하는 현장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느헤미야 1장 6절에서 10절 말씀. 이제 종이 주의 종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이스라엘 자손의 주 앞에 범죄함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나의 아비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심히 악을 행하여 주의 종 모세에게 주께서 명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열국 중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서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컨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요.